그래서 이, 그, 이렇게, 이런 현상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. 이렇게.
네.
근데 손가락하고 대전체 둘 다 치웠어요. 그러면 아예 검전기가 다 그냥 마이너스로 대전될 거 아니에요.
네. 아하.
이거예요.
그렇군요.
이게 반대로 마이너스 극을 갖다 댄다면 플러스로 대전되고,
어.
또 플러스 극을 갖다 대고 이러면 마이너스 대전되고. 아무튼 이렇게 두 가지로 대전체를 아예, 아우, 이거, 대전체를 제가 있어요.
네.
근데 여기다가, 근데, 근데 이 검전기가 있어요. 근데 이게 뭐냐, 뭔지 몰라요. 근데 만약에 얘가 마이너스, 마이너스 대전체라고 쳐볼게요. 그러면 전자가 더 내려갈 거 아니에요. 그럼 더 내려가면 양이 더, 전하의 양이 더, 전, 마이너스 양이 더 많아져서 더 벌어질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반대로 여기 플러스를 갖다 대면 전자가 이렇게 올라와서 이 금속박에 있는 전하의 양이 줄어들어서 더 버-